와, 아, 여기는 우리 녹수 회장님 집에 어 마늘 봐. 아유, 부잣집은 이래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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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것도 이래 있고. 아유, 소 좀 봐, 소. 작게 소 보이죠, 저. 아, 소가 많네. 아니, 나가 돌아다니다 집에 일을 하면 일이, 일이 손에 잡혀?
네, 저요. 나 때문에 열받았어?
이거 엄청 큰데, 이거. 아유,
아니, 진짜. 거기 지금 에이에스가 들어갔는데 물이 온수에서 샌대.
큰 거. 비, 비, 비닐이.
그렇다고 빨리 해달라는데 거기 빨리 들어가서 연락 못했다. 나도 몰라. 왜 이렇게 발생해서 나이 먹으니까 나도 더 지랄해. 흰 온수에서 물이 샌다고요. 온수. 아니, 냉수.
와, 여기 우리 영춘면 동대리 우리 서해실 회장네 집인데, 야, 이렇게 많이 마늘 좀 봐요, 마늘, 마늘. 아유, 소도 좀 봐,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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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. 소도 이렇게 길러요. 와, 마늘, 마늘 봐, 마늘. 아유, 부잣집은 역시 틀려. 어, 여기는 우사가. 소 좀 봐, 소. 와, 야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, 여덟, 아홉, 열, 아우, 둘, 여섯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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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이건 소 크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아휴. 야들 사람이 오니까 뭐 이상해가지고. 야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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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 야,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소 잘 먹였나? 그 기름이 졸졸 흐르네. 여씨, 여식들이 임마. 어쭈, 어쭈, 저, 어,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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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야, 어쭈, 이게, 이것들이 아주 항의를 하네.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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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어휴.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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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
야, 야,
마늘이 달라.
야, 올해 마늘이 왜 이리 굵어?
굵기는 마늘이 개떡을 반지 풀어놓고
어? 엄청 굵잖아. 작년에 이보다 훨씬 더 새끼 가지고 왔어. 더 새끼.
새끼 새끼 뭘 새끼.
작년에 훨씬 더 새끼 갔어. 요런 거 가지고, 요런 거. 요런 거.
그러니까
어. 큰 건 주지 말고.
다 그래.
어. 큰 건
다 잘라.
늘 두네 먹고. 아, 근데 일하다가, 일하다가, 어, 야, 일하다가 집에서 들어간 일할라 천불이 나지.
이만큼 가져. 아, 할 일이 너무 많아갖고 힘들어.
응?
땀이 너무 많아서
<laughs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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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너무 많아.
아유, 참나. 자, 요거를 매월장님이 우리 녹수회장님한테 얻어가지고 갑니다.
잘리지 잘라갖고 거기.
위에 콱 자르든지 집에 가서
잘 잘라요. 다 그냥 그대로 올리고.
대가리 집에 가서
그대로 가서 걸어 놓으려고?
음.
어,
그래. 그냥 차에 실어.
어,
거기다 여면 대가리 다 떨어져.
떨어지면 떨어진 거는 그냥 먹고.
어. 야. 근데 씨마늘이 얻은 거요?
이 마늘이 저 굵은 거는 굵은 거 주고 다 하고.
어. 저쪽에? 요런 거?
어.
아주 굵은 걸로 하지 않던데.
아니, 지금 굵어야 되는데 시 작으면 안 돼.
응.
근데 이게 되게 더 쪽수가 아니야.
아유, 마늘 다섯 쪽. 와. 막 퍼질러줘요, 너. 마음이 좋아가지고, 우리 회장님은. 응? <laughs> 야, 이리 끈을 이걸 다 매서 이렇게 매달았네. 아유, 이 마늘. 야, 저건 주먹만, 주먹만. 이거는 단양에 오만 원짜리인데, 요거.
응.
오만 원짜리요. 내가 단양 그 마늘 시장 갔다 왔잖아. 음.
내 전화, 전화 새로 난 거 모르지?
전화도 새로 샀다고?
어, 유튜브 할 적에 찍으려고. 와, 이 우사가, 이, 이게 단양군 영춘면 동계리 부잣집입니다. 아유, 부자니까 일부자, 일부자. 일태를 내요. 그 신랑은, 신랑은 일 한 개도 안 건드려줘요.
왜 안 걸어들이잖아.
아휴, 요, 요 마늘 봐라. 왜 이걸 자르지, 왜 이거 좋은데. 응?
저래서 씨를 해가지고 굵은 거는 씨하고 그 떨어져.
응? 응. 그러니까 이건, 이건 단양, 이건 마늘이 엄청 좋은데, 이거.
응. 이거 오늘 갖다 팔을 거야.
그, 이거 한 접이 얼마 받아, 이거?
삼만 원 받으면
삼만 원? 음. 그 단양에서 한 사만 오천 원? 사만 오천 원, 오만 원 가는 거예요, 이게.
할 것도 없어.
어.
이제 다 팔았어.
아, 이걸 다 먹나?
그래서 씨 좀 하고 먹기야 못 먹어.
어. 시, 시 몇 점 했어?
사십 번, 응?
열 마리, 열 마리,
열 마리가? 몰라. 나 저거 서로 없어.
열 마리.
빨리 유튜브도.
어, 요거. 와. 마늘 많다, 마늘 많네. 이 마늘이 엄청 굵어, 매울땅. 이게 한 접인가? 이게?
그게 한 접, 한 접, 두 접, 두 접일걸? 한 접, 어, 한 접 반인지?
두 접? 한 접 반.
응, 한 접 반.
어? 매울땅에 새끼 몇 개 좀 더 골로 가져가. 여기. 아이, 새끼, 새끼. 큰 거는 씨 안 돼.
뭐?
이거 새끼, 새끼 작은 거.
아니, 거기 뭘 골라.
어?
저, 아니, 저만 해도 먹어.
어. 아니, 우린 갖다 놓고 겨울 내내 먹을 거야.
겨울에는. 나중에 가을에 씨하고 남고 저기 하면 그때 또 가져.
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?
그냥 가야지.
자.